안녕하세요. SK루브리컨츠의 지명으로 환경부의 고고챌린지 바톤을 이어받게 된 SK종합화학입니다.
SK종합화학은 폐플라스틱 재활용을 높이기 위하여 고객사와 다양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번 환경부 캠페인에 적극 동참하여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노력에 적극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SK종합화학 임직원은
PET병 라벨은 뜯어 버리고,
유색 PET병과 섞이지 않게 배출하고를
생활 속에서 실천할 것을 다짐합니다.
저희 SK종합화학은 2019년부터 구성원 대상으로 PET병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한 뜯버 캠페인을 진행하였고, 현재 그 대상을 확대하여 캠페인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플라스틱 재활용 문제 해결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검토 중입니다. 또한 앞으로도 플라스틱 문제 해결을 위해 진정성 있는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플라스틱 문제 해결은 저희들만의 힘으로 이뤄낼 수 없습니다. 기대와 협력의 마음을 담아 다음 분들께도 고고챌린지 동참을 요청드립니다.
지목되신 분들께서는 일주일 안에 플라스틱 쓰레기 줄이기 실천을 위한 고고 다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플라스틱 재활용 생태계 조성을 위해 저희 SK종합화학과 MOU를 체결한 워커힐, 사회적 기업으로 다양한 친환경 제품을 만들고 있는 그레이프랩, 그리고 작년도에 협업을 통해 아이스팩 소재를 함께 개발한 마켓컬리를 지목하고자 합니다. 고고챌린지 파이팅!